우선 시간이라는 것이 과연 존재하는가, 이것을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시간과 공간 그리고 자아를 관찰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 중론식으로 보아서 그 실제성을 검증해 보자라는 겁니다. 지금 자신한테 한번 자문을 해봅니다. 지금이란 언제인가? 지금이란 무엇인가? 이거죠. 지금 이 순간, 시간적인 지금은 언제인가? 현재라는 것은 어떻게 포착하는가? 말이죠. 현재를 여러분은 포착할 수 있습니까? 현재를 한번 잡아보세요. 현재를 잡을 수 있나요? 현재를 잡으려고 하면 어때요? 의식이 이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 하겠죠. 근데 마음에 우리가 현재, 과거, 미래라는 시간 개념이 있으니까 시간이 계속 흘러간다, 뭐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죠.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현재를 잡으려고 하죠. 그거 역시 그림이라는 겁니다. 우선 분석적으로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현재는 실재인가 또는 의식이 만드는 분별인가 말이죠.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지만 이 셋은 서로 의존해야만 의미를 가집니다. 예를 들어 현재란 과거가 지나가고 미래가 아직 오기 전, 이것을 현재라고 정의하죠. 현재를 설명하려면 과거와 미래를 끌어들여야 돼요. 그런데 이 정의는 곧 현재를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무엇으로 보지 못하게 만들죠. 결국 과거와 미래에 의존하는 거니까 현재라는 게. 따라서 현재는 그 자체로 포착이 불가능한 찰나이고 언제나 인식하면 사라져, 이미 과거가 돼버렸죠. 여러분이 인식한 현재는 다 과거가 돼버리죠. 현재와 함께 있을 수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과 함께 있을 수 있나요? 놓치지 않고, 과거로 만들지 않고, 내가 포착한 현재를 과거로 만들지 않고 매, 매 찰나찰나 이 순간 속에 있을 수 있나요? 그걸 포착하면서 현재, 현재의 칼날 위에 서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의식이? 이 순간의 칼날 위에.
그 칼날이 끊임없이 찰나찰나 지나가는데 그 순간이 있을 수 있나요? 그렇게 되면 그게 바로 거의 무아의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지나가는, 아, 지금 이것이 현재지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건 과거가 돼버렸어요. 이것이라고 잡는 순간 그건 잡힌 것은 과거가 돼버리죠. 마음에서. 그렇게 이 순간을 한번 잡아보라는 거죠. 이 순간을 잡는다는 것은 한 번만 잡아서는 안 되죠. 왜냐하면 끊임없이 찰나찰나 지나가니까. 이 순간을 계속 잡으라 이 말이에요. 지나가는 이 순간을. 그럼 어때요? 잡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잡을 수 있다라고 한 그것은 이미 과거가 돼버렸죠. 잡은 것은 과거예요. 지금 의식적으로 하면서 자기 마음속에서 이 순간을 잡으면서 내 얘기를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인식되는 순간 그건 과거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므로 과거로 만들지 않고 늘 현재 속에 있어 보려고 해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무 생각이 없을 거예요. 정말로 그게 된다면. 왜냐하면 지나가는 찰나를 놓칠 수 없으니까. 따라서 체험적으로 현재는 붙잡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시계를 보면서 어, 지금은 여덟 시 사십사 분 십오 초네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십오 초 지나가 버렸죠. 그건 이미 과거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순간에 공간적 조건과 연계되어 인식되죠. 바로 이 지금 이 순간은. 그리고 그 인식은, 아, 그래, 지금 이 순간, 어? 여덟 시 사십사 분 이십오 초 이 순간이라는 그 인식은 매우 찰나적입니다. 아까 말했던 바와 같이 처음에 대상에 대한 인식이 아주 찰나적이고 마음은 즉시 다른 대상의 측면으로 움직여 간다는 걸 알아채 보도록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라고 인식하는 순간 그 인식된 그것은, 내가 뭐 안다고 여긴 그것은 이미 과거가 되어버린 것이니까 바로 다음 순, 다가오는 다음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면 빨리 넘어가야죠. 잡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을. 그와 같이 시간적 인식도 공간적인 인식과 연계되어 찰나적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걸 봐야 됩니다. 만일 인식된 그 순간을 붙잡고 있으면 그것은 경계지어진 내용으로서의 인식된 시간이죠. 인식된 시간은 다 경계 속에 갇힌 과거로서의 시간이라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그걸 하나의 시간을 붙잡고 계속 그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느낌은 사라지고 무심으로 들어가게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인식은 그 순간의 자각인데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면 즉시 지나간 과거가 되어서 느낌으로 저장되게 되고, 이 여덟 시 사십칠 분이라는 이 느낌은 실체가 없기 때문에 느낌에 집중하면 할수록 느낌은 사라지고 무심으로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느낌은 실체가 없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붙잡은 여덟 시 사십칠 분이라는 이 느낌은 지나가 버린 이 느낌 속에 머물면 마음이 그것은 하나의 느낌을 붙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느낌을 계속 유지하면 느낌은 실체가 없기 때문에 느낌은 사라지고 무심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시간을 현재는 잡을 수 없다라는 것. 현재라는 것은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것. 현재는 흐르는 물과 같다라는 겁니다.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뭔가 현재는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현재는 존재하는 무엇이 아니라는 겁니다. 똑같이 과거도 존재하는 무엇이 아니고 미래도 존재하는 무엇이 아니죠.
자, 지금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다시 자문을 해봅니다. 이게 이제 구체적인 연습이에요. 지금을 한번 붙잡아 보려고 하는 겁니다. 스스로 내면에 질문을 던져봅니다. 지금이라는 것은 언제인가? 지금이라는 순간은 언제인가? 그걸 붙잡아 봅니다. 방금 생각한 그 순간이 지금인가? 마음으로 지금이라고 말해봅니다. 말하는 순간 그 지금은 이미 지나가고 없죠. 그 지나감을 계속 따라가면서 지금이라는 것은 정지되지 않은 흐름이라는 걸 한번 알아채 봅니다. 마음으로 지금이라고 해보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그러면 즉시 지나가죠. 그런 이 순간들로, 지금 이 순간들로 현재가 이루어졌는데 그것은 붙잡을 수가 없죠. 하나의 흐름이라는 걸 알아채보는 거예요. 그것이 있다는 것은 일종의 환영이라는 것, 환상이라는 걸 알아채봅니다. 현재라는 시간은 붙잡을 수 없는 하나의 환상이라는 것을 알아채보는 거예요. 네, 이번엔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호흡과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흡의 흐름 속을 가고 있는 시간을 관찰해 보는 거예요. 호흡을 감각의 기준으로 삼아서 시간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 들숨, 자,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쉴 건데, 들숨이 시작되는 시점, 그리고 그 중간 시점, 그리고 끝 시점을 인식해 봅니다. 어느 순간이 들숨의 시작이고, 어느 순간이 들숨의 중간이며, 어느 순간이 들숨이 끝나고, 어느 순간이 날숨이 시작되는지 그 중간중간을 붙잡아 보는 거예요. 시작점을 붙잡고 중간점을 붙잡고 가장 가운데점, 그 다음에 끝나는 점을 붙잡고, 들숨이 그렇게 끝나면 바로 날숨으로 이어지죠. 날숨의 시작점을 붙잡고 날숨의 중간점을 붙잡고 날숨이 끝나는 시점을 붙잡아 보면 그 순간순간이 지나간다는 걸 의식해 봅니다. 찰나찰나가 이어지며 그 어느 순간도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 거기에 집중될 때 그 순간순간 여러분은 현재를 느끼는지 또는 그 현재를 느끼는 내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 호흡을 통해서 아주 구체화된 확인 과정을 살펴보는 거예요. 매 순간 이 찰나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시간은 매 순간순간 이어지는 연속적인 것인가요? 아니면 그 찰나찰나 불연속적인 찰나들의 흐름인가요? 여러분의 의식이 파악하고 있는 이 순간이라는 시간은 어떤 모습을 띠고 있는지 의식해 보는 겁니다. 호흡을 통해서 호흡의 각 순간순간을 의식적으로 붙잡아 보면 그 찰나찰나를 빈틈이 전혀 없는 연속된 선, 선처럼 보이나요? 아니면 찰나찰나들의 불연속적인 흐름인가요?
그런 찰나들의 흐름은, 그렇게 인식되는 것은 또한 의식이 그렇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의식은 불연속적으로 작동하죠. 끊임없이 이어지지 않은 자기 의식을 의식하지 못할 때는 그것이 뭐 연속적인지 불연속적인지 알지도 못하겠죠. 근데 잘 바라보면 어때요? 의식이 계속 이어지지 않고 나타났다 사라지고 생겨났다 사라지고 하죠. 그러므로 불연속적으로 작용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의식에 의해서 찰나찰나 캐치되는 시간은 어떻겠어요? 당연히. 시간도 역시 의식되는 시간도 불연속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은 실체가 아니라 자아와 연계된 작용이고 붙잡히지 않는 흐름의 어떤 흐른다라는 인상이 또 있을 뿐인 겁니다. 아, 시간은 흐르지라는 인상 아닙니까? Impression. 여러분의 마음속의 인상이에요. 즉 의식적 느낌이다 이 말입니다. 시간이 연속된 흐름이다라는 것 자체가 마음속의 인상이죠. 만들어 놓은. 우리는 그 인상을 통해서 일상을 편리하게 살아가는 것일 뿐이지 그것이 정말 실제하느냐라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것을 한번 잘 살펴보라는 겁니다. 자, 이제는 조금 더 감각을 써서 지금이라는 이 말조차도 일종의 개념이라는 걸 살펴보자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서 이제 내적인 모든 독백을 멈추고 지금이라는 개념이 없는 생생한 감각으로 돌아가 볼 겁니다. 지금이라는 생각이나 단어를 떠올리지 말고 이 순간 또는 현재라는 생각이나 말을 떠올리지 말고 그저 소리가 들리면 소리에, 감각에 느껴지는 자극이 있으면 그 느껴지는 감각적 자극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 떠오르는 생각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렇게 시간이라는 개념 없이 감각을 따라갈 때, 제 감각을 따라가 보면서요. 여러분이 앉아있는 발바닥에 들어오는 자극, 또는 여기저기서 옷이 몸에 닿은 느낌, 또는 등이 의자에 닿거나 엉덩이가 바닥에 닿은 느낌, 이런 감각적 자극을 따라갈 때 이 감각은 시간 속에 있습니까? 아니면 단지 일어나고 사라지나요? 깊이 한번 음미해 봅니다. 내 귀를 자극하는 소리와 그리고 발에 닿은 감각, 떠오르는 생각, 이런 것들은 모두 청각적, 촉각적, 의식적 감각 대상들입니다. 이 대상들을 음미하며 이 감각을 따라갈 때 그것은 시간 속에 있나요? 한번 깊이 음미해 봅니다. 잘 느껴보면 시간은 이렇게 생각이 만들어낸 형식이고 일종의 경험은, 우리가 하는 경험은 모두 내가 했다고 여겨지는 인식하는 경험은 모두 의식적 필터를 통한 찰나성의 흐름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것, 그것을 알아챌 수 있습니다. 그냥 감각적 자극을 느낄 때는 아, 감각 속에 있는데 이것이 아, 이 정도의 압력으로 느껴지네 할 때는 어때요? 그래 즉시 공간감과 시간감이 나타나고 그것을 느끼는 감각 주체도 마음에 떠오르죠. 그러면서 바로 주체와 시공간이 협력해서 이 현재라는 또는 이 장소라는 인식이 일어난다는 것을 살펴봅니다.
감각적 자극이 있으면 거기에 주의를 기울여서 느껴보고 그 자극을 시간의 흐름과 상관없이 느껴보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아, 이것이 어떤 느낌이네 라고 하는 순간 어때요? 즉시 다른 조건들과 환경이 마음의 그림에 포함되면서 시간과 장소 그리고 그걸 감각하는 주체에 대한 연관된 그림이 떠오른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경험이라고 부르는 거다 하는 거예요. 경험이라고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냥 자극을, 감각 자극을 따라서 계속 흘러가면 거기에 시간이라는 느낌이 있냐 이 말이죠. 시공간과 감각 주체가 관계 맺을 때 그때 경험이 일어나고 그 경험은 관계에서 형성된 거라면 지금 이 순간은 그저 감각적 자극에 집중해 보라 이겁니다. 매 순간 찰나찰나 변하는 그 감각적 자극에 집중해 봅니다. 발바닥이 땅에 닿은 것만 잘 살펴봐도 매 순간 찰나찰나 자극이 흐르죠. 변하고. 오케이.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것을 시간 날 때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경험이라는 건 이렇게 시간, 공간, 감각 주체가 서로 결합하여서 어, 어떤 것이라는 경험을 이뤄낸다는 것.